안녕하세요. 은빛물결 반짝이는 유년의 뜨락의 진미란입니다. 어, 제가 직업전문학교에서 실내건축기능사 필기 시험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팔 일 이제 그냥 처음 보는 시간으로 어, 접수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책은 음, 나합격, 뭐, 뭐라고 하시던가? 나만이 알고 싶은 나만의 합격 비법. <clears throat> 삼원북스 출판사의 김수진 선생님께서 지으신 거네요. 그리고 이 책은 어, 동영상 강의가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저는 뭐, 뭐 지원을 받는다던가 아니면 제가 이걸 뭘 하는 건 없어요. 이거를 동영상 강의는 그 김희정 선생님께서 하셨는지는 모르지만 어, 정말 정말 잘 가르쳐, 가르치셔서 책을 십이월 달에 사서 정말 계속해서 듣고 있었어요. 음, 이것은 이렇게 교재 인증을 하면 무료로 이 책대로 강의를 들을 수가 있어요. 이제 <clears throat> 이 책을 들으면서 지금은 제가 문제를 계속 풀고 있는데, 이제 왜 이 부분을 영상을 찍냐면 하다 보니까 이렇게 문제를 풀다 보니까 음, 오타가 있네요. 분명히 교정을 하셨을 텐데도 오타가 있어서 이제 제 거 유튜브, 유튜브와 블로그를 그 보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음, 이 부분 정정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어디냐? 이천십칠 년 거. 음. 실내건축기능사 필기 이천십칠 년 기출 복원 문제 사백이십육 쪽에 보면 사십삼 번 다음 치장 줄눈의 이름은 그림이 나오고 이게 뭐냐, 일 번 민줄눈, 이 번 평줄눈, 삼 번 오늬줄눈, 사 번 맞댄줄눈. 이것은 답이 뭐냐면 민줄눈 일 번인데 여기에는 이 번이라고 써있어요. 자, 해설 및 용어 설명을 보면 치장 줄눈 중 민줄눈에 대한 그림이다. 평줄눈은 이렇게 생겼다. 조금 안쪽에 들어와 있어요. 이제 이것과 똑같은 문제가 다른 곳에 있어요. 어, 다른 곳에 있는데, 어, 찾으려고 보니까 지금 당장 못 찾겠고, 어, 문제가 정말 똑같이 나와요. 똑같이. 저희 선생님께서 계속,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음, 하면서 뭐 꼭 시험을 치러야 되는 건 아닌데, 저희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이, 아, 이거 정말 쉽다. 쉬운 시험이다. 뭐 연세가 많으신 수강생분들도 뭐 다 따는 아주 쉬운 시험이다 라고 해서 이제 우리가 다, 다는 아니지만 어, 뭐 보겠다, 치르겠다 한 거죠. 좀 느슨하게 이 기간을 거치는 것보다는 이렇게 시험 같은 거 준비하고 자격증 시험 준비하고 그러면 수업도 정말 뭐 한눈 팔 사이 없이 여러 가지 수업들을 따라가야 하기 때문에 바쁜데, 거기다 대고 저희가 이거를 이제, 어, 독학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유가 하나 없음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이 정말 쉽다라고 해서 준비를 했더니만 어, 정말 어려워, 어려워요. 어려워. <laughs> 그러네 이제 저희 선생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뭐냐면, 한 곳만 보지 말고 어떤 책을, 어, 가지고 시험 준비를 하더라도 다 봐야 한다. 문제 다 풀어보고 그렇게 하다 보면 계속 반복되는 문제가 있어서 하다 보면 실력이 쌓이고, 그리고, 어, 누구든 다 합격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셔요. 근데 이제 제가 이 책은 정말 잘 돼 있는 게 어, 씨비티 기출 복원 문제도 그렇지만 이건 이제 또 그 앞부분에 이천십삼 년도부터 이천십육 년도까지 과년도 기출 문제가 이렇게 쭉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그, 그것을 또 같이 풀, 풀어보고 그 부분을 막 제가 풀어보고 있는 중인데 이제 문제가 계속 반복이 돼요. 똑같은 문제로 반복되는 게 뭐가 있냐면 이게, 이게 있는 거죠. 다음 치장 줄눈의 이름은, 이것은 언제 거냐면 또 이천십오 년 이천 보시면 이천십오 년 오 회 과년도 기출문제, 이거는 삼백칠십팔 쪽에 보시면 다음 치장 줄눈의 이름은 이게 민줄눈이냐 평줄눈이냐 오늬줄눈이냐 맞댄 줄눈이냐 해서 이것은 그냥 일 번 민줄눈이에요. 오십칠 번에는 어디 봅시다. 일 번. 그러니까 음, 아까 했던 부분이 이제 오타인 거죠. 그러니까 어, 내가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지 못하면, 음? 이렇게 오타가 나왔을 때도 그냥 그대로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또 한 문제가 있는데 어디 보자. 이천십구 년 어, 씨비티 기출 복원 문제 중에 사 번. 다음 중 건축계 가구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일 번 선반, 이 번 벽장, 삼 번 파티션, 사 번 의자. 이것은 답이 사 번이에요. 건축계 가구는 수납과 관계되며 공간을 구획하여 공간 조건에 지배되는 것이다. 벽장, 선반, 서랍, 칸막이, 파티션 등에 속한다. 그래서 답이 사 번인데 몇 번이라고 돼 있었냐면 뭐라고 돼 있냐? 벽장이라고 돼 있던가? 아무튼 그래요. 이거는 무조건 사 번입니다. 자, 음, 이 부분이 왜 틀렸는가를 알 수 있냐면, 이제 또 보시면 맨 처음에 거기 선생님께서 강의를 하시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동영상 강의를 하시면서 이제 뭐 별이 몇 개 시험에 자주 나온다 이러고 이런 걸 계속 체크를 해주시는데, 음, 정말 그대로 나와요. 그대로. 뒤 문제에 막 계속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그러니까 앞부분을 자세히 공부를 해놓으면 진짜 무슨 문제가 나와도 다 풀 수가 있어요. 그런, 그리고 요약이 너무 잘 돼 있고, 음, 여기는 별, 별표가 두 개 되어 있는데, 아, 정말 다 나와요. 다 나와. 이번에 제가 떨어지면 이제 제대로 공부를 안 했다는 소리예요. 안 했다는 소리. 가구의 분류에 인체공학적 분류가 있는데 건축계 가구, 수납용 가구가 있어요. 그것은 수납과 관계되며 공간을 구획하여 공간 조건에 지배되는 것이다. 벽장, 선반, 서랍, 칸막이, 파티션 등이 속한다. 그러면서 이제 이런 비슷한 문제들이 다음 중 인체 지지용 가구에 속하지 않는 것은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음, 아까 그 부분은 그러니까 막 다른 뭐 몇 년도 시험, 시험, 시험 문제들에서 막 계속 반복이 돼요. 근데 여기서 오타로 인해서 잘못 알고 있으면 시험장에서 진짜 한 문제, 한 문제 가지고 육십 문제 중에 삼십, 서른여섯 문제를 맞추면, 음, 합격을 하는 건데, 이제 거기서 두 문제 나와버리면 떨어지는 거잖아요. 서른여섯 개 맞추, 맞추면 되는데 서른네 개 가지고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뭐 책이 제가 지금 못, 못 풀어본 부분도 있, 있어서 오타가 어느 부분에 있는지는 모르지만, 만약에 혹시라도 이제 또 발견을 하면 이런 식으로 해서, 음, 제가 영상을 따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어, 이 책 진짜 홍보해도 좋을 정도로 너무 잘 나왔어요. 너무 잘 했어요. 너무. 진짜 너무.
여기에 이제 시험 들어가기 전에 앞에서 요약을 너무 잘 해놓으셨는데 이제 여기 요점 정리가 또 있어요. 요점 정리에다가 뭐랄까 이 앞부분 막 이거 중요하다 막 별이 몇 개 이렇게 해놓으신 것들 읽고 가면 정말 백 점 맞을 수밖에 없는데 아무래도 워낙 방대하다 보니까. 아무튼 그래요. 오늘은 여섯 시간 동안 선생님께서 그냥 이제 공부하실 분은 공부하라고 해서 했는데 다 틀려. 다 틀려. 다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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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틀리고 작대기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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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아, 정말. 그리고 버스 사십오 분, 오십 분 오가는 시간에 계속 듣고 계속 듣고 정말 쓴내가 나네요. 쓴내가 나. 지금은 밤 열두 시가 지나서 아, 정말 새벽까지 또 할 건데, 음, 그 원 없이 공부를 해보네요. 징글징글하게. 하, 아무튼 이 두 문제는 일단 제가 지금까지 발견한 오타 부분이니까 혹시 제 거 들여다보시는 분들은 꼭 머릿속으로 정정하셔야 합니다. 이상입니다. 끝!